그린에서도 여러 가지 논란이 있어요.
드로우를 이렇게 칠 수도 없고.
아, 나 페이드 한번 걸어볼까?
아, 이거 안 돼.
<laughs> 요런, 요런 느낌.
무조건 안 돼.
이거예요.
내기하고 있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지금 막 하면 안 돼.
아, 아, 이거 올라갔지, 언니.
그거.
나 이렇게 칠 거야.
하겠다고?
아, 벌써 그린까지 왔네요. 그린에서도 여러 가지 논란이 있어요. 자, 첫 번째 경우입니다. 그린에 엄청난 상처가 난 거예요. 아니, 멧돼지가 파고 갔나요?
어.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laughs> 멧돼지.
상황극 보여주세요.
아, 멧돼지.
아,
음.
내 지금 라이에 지금 이 구멍이 나 있네.
아. 그러니까 하필 여기 홀컵이 여긴데 여기 어떻게 옆으로 한번 끊었다 갈까?
그니까. 아, 그러면 손, <laughs> 손해를 보잖아. 아, 이게 퍼터를 또 이게 무슨 뭐 드로우를 이렇게 칠 수도 없고.
어. 아, 나 페이드 한번 걸어볼까? 아, 나 페이드 한번 걸어볼까?
오. 아, 이게 그러면 거리 맞추기가 힘들어.
아, 어떻게 구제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벌타가 있을까 없을까?
어. 여기서 벌타 받으면 이제 화가 많이 나지.
왜냐면 이거 내 잘못이 아니잖아. 나는 지금 그린에 버디 찬스인데 그 구멍이 나 있으니까 버디를 못하게 생겼는데 이럴 때 좀 도와주세요, 선생님.
그치, 그치, 그치. 음, 음.
네, 도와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그린에 큰 상처가 있을 경우에는요, 어, 수리지라고 하죠. 그래서 수리지로 간주를 해서 그 옆에다가 볼을 옮길 수가 있습니다.
네, 이 대회에서 그런 그 시합 중에 이런 일이 있을 경우에는 위원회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 말은 뭐냐면 어, 가벼운 스파이크 자국이나 볼 divot 자국 이런 것들은 누구나 쉽게 수리를 하고 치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뭐 어떤 구덩이 같이 정말로 구멍이 파 있을 경우는 위원회를 불러서 위원회 확인 후에 수리지 간주, 말씀하신 대로 수리지 간주를 해서 가까운 곳에 놓고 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혹시라도 조금이라도 잘하고 싶어서 좀 앞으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
아, 그러면 안 되죠. 그러면 또 벌타를 받겠죠.
아, 그렇죠.
네.
거리는 유지하는 걸로.
네.
네.
좋습니다. 적절한 거리, 원래 거리를 유지하면서 볼을 옮기시면 됩니다. 자, 다음 경우입니다. 이 볼이요, 어, 온그린 대우라고 하죠.
아,
그 엣지와 그린 사이 미묘한 그 지점에 딱 올라갔는데 내가 볼마커를 내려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눈치를 보게 돼요.
어, 어, 네네네.
아,
이런 상황 어떤 거죠?
그러니까 내기하고 있을 때 그런 거, 그런 느낌이잖아요.
아, 참. 그쵸.
아, 이거 안 돼.
요런, 요런 느낌.
무조건 안 돼.
이거예요.
요런, 요런 느낌.
아, 이거 안 돼. 무조건 안 돼.
이거예요.
내기하고 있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지금 막 하면 안 돼.
아, 아, 이거 올라갔지, 언니.
그거.
지금 여기는 그럼 공이 아니라는 거야?
아, 이거는.
여기는?
<laughs> 그렇죠.
<laughs> 이 반쪽은?
이, 이거는 정말 싸움의 요소죠. 이게 마커를 이제 써도 되냐 안 되냐.
그쵸. 네, 그쵸. 이 그린과 엣지 사이.
그러니까요. 공을 또 닦아도 되냐 안 되냐인데 중요한데 내기하고 있을 때 무조건 안 돼.
네. 네.
되지. 응. 이건 무조건 닦아도 돼.
아, 되는 거야? 음, 너무 헷갈리는데, 이거?
네, 잠깐 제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네.
자, 볼의 일부라도 그린에 아주 살짝 닿아 있다. 이 눈으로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온그린으로 간주합니다.
어.
예, 맞습니다.
볼마커를 바로 집어 던지세요.
네,
예,
어.
맞아요.
그리고 플레이를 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여기가 예를 들어서 그린이라 그러면은 진짜 이만큼이라도 공이 있다면 이거는 올라간 상황입니다. 네,
네,
어, 마커가 된다.
조금이라도 있을 때 마커가 되고 똑같이
네.
어.
그린에 올라간 것처럼 마커하시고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네. 어, 네.
음, 네. 자, 그러면 이제 온그린 대우 아니고 온그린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카트에 볼이 갔을 경우 이럴 때는 어떻게 드롭을 해야 하는지 일단 상황극부터 보겠습니다.
아, 또 쳐도 요런 데 올라갔어.
아, 정말
아,
아,
피곤하다, 피곤해.
아, 여기서는 못 치겠으니까 언니 나는 지금 아, 여기 잔디가 굉장히 내 스타일이라 가지고 여기다 놓고 칠게.
진짜.
그리고 여기다 놓고 칠게.
<laughs> 아니, 근데 뭐 무작정 아무 때나 원하는 대로 막 좋은 대로 놓는 건 좀 아니지 않아?
어. 아, 왜? 내가 좋다는데?
내기하고 있잖아. 이것도 내기야.
<laughs> 왜 계속.
돈이 걸려 있다고, 돈이.
아, 그래?
<laughs> 어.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니, 카트도로가 이렇게 있잖아.
어.
근데 이제 딱 보니까 오른손 잡이면 공을 요, 여기다 놓고 여기 가깝잖아.
응. 응.
가까운 데다 놓고 쳐야지. 여기는 너, 너는 오른발 잡이인데 이렇게 오면 너 요만큼이나 해야 되는데 이렇게나 많이 떨어지겠다고?
음. 어, 그래? 나 이렇게 칠 거야. 나 이렇게 칠 거야.
떨어지겠다고? 오, 그렇구나.
네.
<laughs> 도와주세요, 선생님.
네, 아, 도와드려야겠는데요. 이 고경민 프로가 이렇게, 이렇게 오다리를 하는 모습을 제가 못 볼 꼴을 봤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볼이 카트 도로에 있을 때는요, 일단 카트를 반으로 나눕니다. 반으로 나눠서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세요.
아, 저희가 이게 너무 좁으니까 여기를 카트라고 생각하고 한번 해볼까요?
네.
그래도 되나요? 네.
그럼 예를 들어서 공이 여기 있어요.
네.
그러면은 여기에 스탠스를 한번 취해봅니다. 도로가 양쪽에 있으니까. 이쪽에 한번 취해보고, 그러면은 우리가 공을 여기부터 이제 한 클럽을 드롭을 하겠죠.
그렇죠.
그럼 여기라고 치고,
그렇죠. 네. 자, 그걸 보고 nearest point라고 하죠.
그쵸? 그리고 만약에 반대쪽에 한다면은 이제 여기가 되겠죠.
그렇죠. 이 지금 여기가 카트 도로니까.
네, 여기에 서야 되니까, 절로 쳐야 되니까. 그럼 여기고, 이제 여기랑 여기의 거리를 보겠죠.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어디가 더 가까운가.
네.
네. 그랬을 때 지금 여기가 가깝나요?
여기, 네, 여기가 조금 더 가까워요.
어, 가깝죠. 그럼 여기다 하는 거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이제 코스 나가면은 무조건 페어웨이로 하고 싶잖아요.
네.
네. 그렇게 아마추어분들 스트레스 없이 하는 것도 뭐 좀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규정을 알려드리자면 겨-, 어, 가까운 쪽으로 그 nearest point를 잡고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네. 확인해서, 네.
네.
맞습니다.
그렇지만 벌타는 없으니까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네. 네.
무벌타 드롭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 골린이뿐만 아니라 구력이 오래된 분들도요, 벙커에서는 좀 룰을 많이 모르시는 것 같아요. 벙커에 발자국이 먼저 있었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논란이 있거든요. 이걸 옮겨도 되는지 안 되는지. 상황부터 보여주시죠.
아, 또 벙커에 발자국에 들어갔어.
아, 하필이면 발자국에 넣었네.
이건 내 잘못이 아니야.
그니까. 잘못은 아닌데 이게 되게 헷갈리거든. 왜냐면 벙커에 대한 규정이 되게 많이 바뀌었어. 이번에 개정될 때 벙커 규정이 많이 바뀌어서 이제는 구제를 될 수도 있을 것 같거든?
어. 그치, 구제 될 것 같아.
그 될 것만 같은데 참 이게 발자국을 그냥 치면 되게 어렵잖아.
어. 그니까 여기 옆에 가까운 데다 살짝 예쁘게 놓고 치면 어떨까?
어, 잠깐! 어, 잠깐!
치면 어떨까?
제가 여기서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하신다면 큰일 납니다. 지금 이 두 프로님들도 아, 이거 될 것 같아. 바뀌었으니까, 룰이 바뀌었으니까 발자국은 살짝 옮겨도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그리고 많이 바뀌어가지고 이제 벙커에 들어가면 채를 대도 돼.
어.
이런 분들까지 봤어요.
아,
채도 대면 안
그러니까요.
맞아요.
되고요.
네.
발자국도 옮기면 안 됩니다.
안 된다.
거기에 있는 공도요. 한번 보여주시죠.
네, 옮기면 안 되고 이제 있는 그대로 쳐야겠죠. 옮길 수 없이 그냥.
음.
그죠? 어, 근데 채 되는 거는 공 칠 때 되는 거는 되는 걸로 된 거 아닌가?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상황인 거겠죠. 어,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건 안 되는데 예전에는 이제 모르고 올리다가 뭐 뒤에 모래 나와 있어서 이런 상황에서도 벌타를 받았는데 이제 그런 상황은 된다는
안 되는데, 어, 그것도 안 됐는데 이제는 그거는 돼.
음.
거죠.
어, 그게 이제 바뀐 룰 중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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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예.
그러니까 억지로 막 이렇게 돼도 되니까 막 이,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겠죠.
어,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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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예,
네.
음.
자, 벙커 안에서 클럽으로 칼을 가시면 안 되고요.
예. 네.
네, 발자국에 있는 볼도 그대로 치셔야 합니다. 만약에 이 발자국에 있는 걸 너무 치기 어렵다 할 때는 어떻게 하면 되죠?
또 unplayable ball 선언을 하고, 네.
Unplayable 선언하고, 그쵸.
근데 벙커에다가 드롭을 해야 되니까 사실 그 상황이 더 어려울 수도 있어요.
네. 맞아요. 벙커에서 드롭하면 푹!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그쵸. 모래에 박히니까 또 어려워질 수가 있을 것 같아서.
네. 맞아요. 네. 어떻게 치는 방법이 있나요?
그쵸.
네.
저는 벙커 발자국 들어가면 일단 클럽 헤드를 열지를 않아요.
네. 아, 박힌 볼처럼 치시는군요.
박힌 볼처럼. 왜냐면 푹 이상한 자국 속에 들어있잖아요.
음.
클럽 헤드를 열면 날로 들어가고 미스가 나기 때문에 그냥 닫아놓고 진짜 공에 에그 프라이 된 것처럼 탈출한다 생각하고 클럽 페이스를 딱 닫아놓고 모래를 그냥 있는 힘껏 쳐요.
튕겨나가서. 네. 음. 탈출만. 네.
그럼 그냥 모래가 푹 퍼지면서 나의 운명에 맡긴다.
아. 네. 음. 그 다음에 뭐 굴러가는 거는 뭐 어쩔 수 없으니까.
탈출만 하자. 그렇죠. 근데 런이 좀 생기겠죠?
네.
네, 클럽 페이스 닫고 모래를 세게 쳐보세요, 여러분.
네, 지금까지 개정된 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알아봤는데요. 저희가 좀 재밌게 이해를 돕기 하기 위해서 두 프로님들이 모르는 척 하셨다는 거 어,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뀐 룰 잘 숙지하셔서요. 더욱더 재미있게 그리고 당당하게 골프하시기 바랍니다.
누구나 모두에게 통하는.
오.
다운스윙을 하면은 하체, 갈비뼈 있는 데 있죠?
흉추.
흉추, 팔이 돼야 돼요.
아.